서울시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한 신반포 4지구 재건축 사업 신반포 메이플자이가 분양을 앞두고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더블 역세권과 더불어 입지는 물론이고 단지 내 스카이라운지, 스카이 인피니트 등 한강 조망권을 단지에서 맘껏 감상할 수 있으며 외에도 수영장, 사우나, 피트니스 센터 등 규모는 물론 메이플자이만의 고급화로 다채롭게 배치될 예정입니다. 신반포 4지구 메이플자이의 경우 2021년 10월 이미 착공했고 2022년 하반기 일반 분양을 진행할 것이라는 소문이 있지만 자이 공식 홈페이지에는 아직까지 분양 일정에 대한 공지는 없는 상태입니다. 사업지 내 사유지 매입 문제로 분양 일정을 미루고 있는데요. 작년 하반기 조합 측에서 서울시의 제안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결론이 났고 그에 대한 마무리 작업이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더불어 허그와의 분양가 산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만 해결되면 올해 안에 일반 분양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단지는 서초구 잠원동 60의 3번지 1원에 들어설 예정이며 규모는 지하 4층부터 지상 35층까지 총 29개 동으로 총 세대수 3,307세대 중 236세대 일반 분양합니다. 신반포 4지구 메이플자이는 무엇보다도 대중교통 이용이 정말 편리한 더블 역세권으로 3호선 잠원역이 바로 앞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하고 7호선 반포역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그 밖에도 3, 7, 9호선 환승역인 고속터미널역까지 가깝게 위치하여 다양한 노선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차 이용 시에는 위로는 올림픽대로가 있고 한남대교와 반포대교의 중간에 있어 진입이 수월하여 강북 주요 도심으로 이동하기 좋겠으며 외에도 강변북로, 경부고속도로, 반포 IC 등 주변 도로망이 잘 갖춰져 있어서 수도권 다양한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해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생활 인프라로는 단지 주변에 한강공원이 인접해 산책하기 좋겠고 바람 쐬기 좋은 쾌적한 생활을 즐길 수 있겠으며 잠원 한강공원과 서래섬, 서리풀공원이 가까워 언제든지 바람 쐬러 나갈 수 있는 한강 생활권으로 러닝, 라이딩을 언제든지 즐길 수 있겠습니다. 신반포 4지구 메이플자이는 주변 인근으로 이미 튼튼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 생활이 정말 편리합니다. 반포역 지하로 바로 고터몰을 이용할 수 있고 킴스클럽, 뉴코아, 신세계백화점 등 대형 쇼핑몰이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 외에 반포역과 고속터미널역 중심으로는 음식점, 카페 등 각종 상권이 몰려 있어 멀리 나가지 않아도 모두 해결할 수 있으며 우체국, 주민센터, 관공서 등 생활에 꼭 필요한 시설도 모두 근방으로 위치하고 있어 생활 반경이 좋습니다. 메이플자이 학군 설명드리자면 반원초, 신동초, 신동중, 경원중 등 반포 8학군 내에서도 명문으로 불리는 우수한 학교들이 밀집되어 있어 아이들 학군에도 좋겠고, 청담고등학교가 2023년에 잠원 스포츠센터 자리로 이전할 예정으로 앞으로 교육 여건은 더더욱 좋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과 댓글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정보 얻어가시고요. 이상으로 신반포4지구 메이플자이 빠른 청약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